안녕하세요. 광명에서 온 자미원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지금 핫한 주제죠. 대선.
네, 네.
<laughs> 네, 어려운 것도 한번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어려운 주제네요. 네.
김문수 대통령이 될까?
김문수 후보님.
네. 일단 사주로 저희는 봐야 되니까요.
네.
사주로 보는 거니까 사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입니다.
신묘생.
네. 지난번에 이제 한덕수, 김문수 쪽에 단일화를 할까 요거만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혼자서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신묘생은 7월은 25살 날에 우리 김씨도 나라대주라고 합니다. 국가대표라고 합니다. 대통령 후보라고 합니다. 할아버지, 오른공수 내려서 이번에 대통령이 될 수 있는지 한번 다 보여주세요. 나라를 위해서 또 본인 스스로는 어쨌든 앞장서서 최선을 다해서 또 공직에서 임무는 많이 하셨구나. 또 지금도 마찬가지로 나라를 위해서 무언가 나라를 또 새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계획도 많이 세우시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야,
어렵나요, 선생님? 어려운 말씀 하시기 전에 항상 이렇게 뜸을 들이시는.
그쵸. 예. 물갈이라면 물갈이를 하고 싶고, 본인 스스로가 또 그동안 못했던 것들을 내가 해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으로 지금도 또한 앞장을 서고 펼쳐가고 있으시구나 이제 그러시거든요.
네.
근데 이 이제 사주 자체가 본인의 가능이라든지 이런 거 타이틀에 딱딱 맞춰지고 끼어진 거는 굉장히 잘한다 그래. 근데 변화 변동에 크게 이렇게 그 뭐라 그래야 될까? 빨리빨리 이제 움직인다라든지 이런 게 조금 아쉽구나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제 후보로 대선 후보로 지금 나오시긴 했는데 뭔가 이렇게 딱 완전 우두머리에 가기에는 조금 어려운 거는 자꾸 이렇게 하면 좀 내일 모레가 또 대선인데, 이 김문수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이 관직 공직에 본인이 이제 그쵸, 철저하게 계획 짜서 추진하고 그 뭔가를 이뤄놓고 이런 것들 진짜 굉장히 이제 뭐 그 한 단계 단계 이뤄놓은 것들은 굉장히 많게 보이세요.
음,
그래서 그런 걸로는 나무랄 데가 없어. 나무랄 데가 없고 또 근데 한 가지 좀 안타까운 게 그 한 그룹의 우두머리가 된다라든지 이런 거는 좋은데 우리 또 대한민국이 그룹이라고 보기에는 또 그룹일 수도 있겠지만은 조금 자꾸 조금 뭔가가 이런 얘기가 자꾸 나와.
음. 그 부분이 어디일까요?
그래서 응?
대체? 그렇게 아 소리가 나오는 부분이 어디일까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후보로 어쨌든 나오셨으니까 꼭지점을 한번 정상을 찍으셔야 되는데, 그쵸?
네. 네.
그리고 연세도 있으시니까 이번에 이제 하셔야 되잖아요.
네.
그쵸?
하셔야죠.
이번에 하셔야 되잖아.
네.
그래서 제가 어려운 또 이런 그 점을 또 보라고 하니까 점을 쳐야죠. 그죠? 그래서 한번 빨간 기 하얀 기 한번 보겠습니다. 할아버지, 우리 신묘생에 나는 김씨에도 우리 후보님이 올해 수가 좀 주변에 변화 변수가 좀 생길 수가 있겠다 그래. 그래서 내가 이뤄놓은 것들을 내가 그러니까 다 인정을 받기는 받지만 쭉 위로 상승 곡선을 타기가 좀 가로막힐 수가 있는 그런 그림들이 좀 보인다.
음. 그럼 이번에 며칠 남지 않았잖아요.
네.
그래도 어떻게 뭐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지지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그게 조금 아쉽다 이렇게 보이는 거지.
혹시 요거를 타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타파할 수 있는 방법이 뭐 구슬해 <laughs> 구태다가 난리 나지 지금. 그치? 나라가 지금 저 시끄러워 갖고 여기저기 터트리고 난리인데 무당들을 아주 그냥 이상하게 만들고 난리잖아. 무당들이 하늘에 이제 제를 지내잖아요. 원래 옛날에 비가 안 오면 그치, 기우제를 지내고, 이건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아프리카에서도 하고 다 했던 거거든. 그런 이제 제를 지낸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천자를 내릴 때 옳은 분을 이렇게 내려달라고 하는 거죠. 어떤 한 후보를 위해서 이렇게 한다든지 이제 하는 거는 그 분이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제를 지낼 수 있는 건데, 그런 기운도 좀 부족할 수가 있고, 쉽게 얘기하면 이제 또 어떤 악의 기운이라든지 영향이 또 삼재잖아, 삼재. 그러다 보니까 운이 좀 밀릴 수가 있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근데 이재명도 삼재인 걸로 제가 알거든요. 그 운의 싸움에서 봤을 때는 김문수가 조금 더 낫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네.
조금 이제 주변에 어떤 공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그때그때 좀 잘 피해서 가시기가 조금 힘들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네. 음,
그래서 아마 지지율도 역전을 할 수 있는 뭔가를 또 만들어서 공약을 하고 해도 자꾸 이제 그 탁탁 이렇게 밀고 나가지를 못하고 그 뭐라 그럴까, 대응이 그러니까 만약에 8개의 그걸 받는다고 하면 한 5, 6개밖에 안 되다 보니까 대응을 한다고 해도 거기에 못 미치는 거지, 힘이.
네. 음, 네. 음,
그렇게 보이는 거지. 그리고 이제 지금 7월 달이니까 어쨌든 대선도 6월 달로 정해져 있고 좀 이제 조금 그 할 수 있다고 하면 대선 좀 미뤄서 하면 안 될까?
네.
<laughs>
아, 대선을 좀 미루면은 기운이 좀 돌아오나요?
어? 기운이 조금 바뀌죠. 바뀌죠.
아,
나한테 조금 더 강한 기운이 이제 들어오지. 아무리 삼재라고 해도 강한 기운이 들어오는 그 달이 있잖아요.
네.
달이 있단 말이지. 그래서 좀, 이거는 있잖아. 이렇게 말이 줄줄줄줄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줄줄줄줄 나와주지가 않아. 그래서 뭔가 이렇게 남의 그 뭐 꼭두각시라고까지 표현을 하면 그런데 예전에는 그런 게 아니었다고. 내가 추진을 하고 내가 계획을 세워서 뭐든지 이렇게 잘 만들어가고 했는데 지금은 그 무언가에 그러니까 비는 그쳤는데 꼭 먹구름에 가려 있는 것 같은.
네. 음,
그래서 그 먹구름이 이 대선이라는 그 날까지 안개일 것 같은 그런 좀 기운이라는 거야.
아.
조금 안타까운 기운이죠.
그럼 딱 사주로만 봤을 때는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사주인가요?
그러니까 그 자체가 조금 약하다는 거지.
그 자체가요?
왜냐하면 이 공직에 있는 운은 있지만은 교수라든지 뭐 이렇게 장관이라든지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운은 되는데 이 대통령까지 갈 수 있는 그 자체의 운은 조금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다는 거지.
네. 네. 음, 음. 근데 이번에 그러면은 이준석 후보랑 단일화가 이제 잘 안 되면서 혹시 이것도 하나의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한 김문수 후보의 그런 문제일까요?
네. 예.
아니면은
이제 김문수 후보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대세로 봤을 때는 이준석 후보보다는 많이 표를 얻고 있지만은 그 그릇의 차이로 봤을 때는 흡수를 못한 거죠.
음, 네,
쉽게 얘기하면 담지를 못한 거지.
음,
응. 표수는 내가 이제 지지율은 많을지 몰라도 그릇으로 따졌을 때는 이 분을 담지를 못한 거죠.
아, 이준석을, 아,
예, 예. 만약에 거꾸로 이렇게 흡수가 됐다고 했었으면 더 올라갔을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이 이준석 그 후보가 한나라당으로 오지를 않잖아요.
음, 네, 국민의힘,
아, 국민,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국민의 이 이준석 후보가 국민의힘으로 오지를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에서 만약에 같이 합쳐졌다 그러면 이제 그 기운으로 합쳐졌을 텐데, 이 그릇 자체가 이제 다르다 보니까 담지를 못한 거, 엎으지를 못한 거야, 쉽게 얘기하면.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이제 이 김문수 후보가 운이 안 따라준다는 거지.
아, 음, 근데 이제 이준석 후보는 국힘에서 있다가 윤 전 대통령에게 버림받고 혼자 신당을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국힘에서 윤 전 대통령한테 버림받은 게 혼자 이렇게 대선에 나오려고 그러면 그렇게 된 건가요?
그렇죠. 예. 예. 자기만의 이제 어떻게 보면 그릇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담아서 같이 갔다가, 그죠?
네,
갔다가 도저히 흡수가 될 수 없는, 쉽게 얘기하면 재질이 다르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 전에는 그 전에도 이제 국힘에 있었잖아요.
네,
그때는 그릇이 크든 작든을 떠나서 어떻게 보면 재질이 같았을 수가 있어.
네,
동이면 동, 흙이면 흙, 금이면 금, 이렇게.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조금 그릇이 커도 옆에 있으면 같이 어울릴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아예 이 재질 자체가 다른 거야.
네.
예. 그러니까 좀 안타까운, 그러니까 완전히 튕겨 나가버린 거지.
너무 너무 안 맞았네요.
안 맞는 거죠. 그래서 뭐 치즈라든지 이런 건 같아 보이지만은 재질 자체, 예를 들어서 금하고 우리가 동하고 이게 겉으로 보면 비슷해 보이잖아요.
네, 네, 음,
색깔이나 이런 게. 근데 완전 재질이 다르잖아.
너무 다르죠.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지.
음,
그래서 이준석 후보가 여기로 뭐 사람들은 저기 올 거다 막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은 이게는 그 처음부터 쉽지 않았다라는 거죠.
아,
이 재질 자체가 이제 좀 안 맞는다는 거지.
뭐 일단 단일화도 안 됐고 저기 대선을 미룰 수도 없고 그것 말고도 좀 김문수 후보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너무 많은 분들이 이제 김문수 후보가 되기를 원하니까는. 네.
그쵸. 그러니까는 나라를 위해서 힘쓰고 또 무언가를 이렇게 새마을 운동을 하듯이 그때 시절부터 또 많은 이제 만드셨잖아요.
네. 네.
그쵸? 우리 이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정말 나라를 키워올 때 작은 것들부터 하나씩 하나씩, 지금 뭐 대선 후보들이 다 그렇지만은, 그쵸?
그죠, 그죠.
다 이제 만들어 오셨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려고 더 크게 나라 전체를 만들려고 그런 거는 다 보이지만은 우리는 점을 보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꾸 이거는 운에서, 뭔가 운에서 부족하다. 뭔가 지금 이런 나를 치는 이런 살들이라든지 이런 거를 막는 힘이 부족하다. 이렇게 지금 자꾸 나오는 거죠.
혹시 다른 쪽에서 무슨 좀 뭐 살을 날리는 굿을 했다거나 그렇게 보이시지는 않으세요? 이렇게까지 운이 안 좋은 이후에?
아이,
아니, 그렇진 않으세요?
극비야, 그런 거야.
<laughs> 극비요? 선생님, 지금 자미원보살 선생님 지금 노코멘트 하셨습니다. 이 문제.
네. 나는 안 했어. <laughs> 나는 안 했어.
가능, 그럴 가능성은 있는 거죠, 근데.
<laughs> 네? 하신 분들이 보면은 아시겠죠. 근데, 아이, 그런 건 있잖아. 누가 안 해줘.
음,
남을 이렇게 해야 하는 건 안 해요. 예.
어,
나를 위해서 더 강하게 하는 거는 할지 모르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뭐, 다른 후보들이 또, 김문수 후보님도 이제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만약에 김문수 후보님을 너무 좋아해.
네, 네.
그럼 나 혼자도 할 수 있잖아요.
아우, 그죠?
나 혼자도 할 수 있잖아.
네,
그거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아, 그죠.
그렇지만 내가 김문수 후보님을 좋아한다고 나머지 후보들 대지 말라고 막 이런 건 우리가 안 한다는 거지, 무당들이.
그건 안 되죠.
그럼요. 그런 거는 안 합니다. 네. 그럼 안 해요.
제가 너무 어리석은 질문 죄송합니다.
네. 네. 이런 건 꼭 밝히고 가야 됩니다.
네.
네.
남의 행운을 빌어주지 잘못되게 하지는 않는다.
아유, 그럼요. 네.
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좀 김문수 후보에 대한 좀 총평, <laughs> 이런 사주에 대한 총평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네, 김문수 후보님이 지금 이제 공약을 하시는 것도 그렇고 또 지난 날에 이렇게 체계적으로 많은 공적을 세우신 것도 그죠? 보면은 충분히 올해 그러니까 해운년을 봤을 때는 운도 그렇고 좀 많이 올라가실 수 있는 운은 분명히 이제 있어요.
네.
그렇지만은 뭔가 우리가 이렇게 말로 뭐 때문에 뭐 때문에라기보다는 이제 점을 보는 사람들은 이런 그냥 아 뭐가 운이 좀 기가 딸려. 뭐 어디에서 운이 좀 부족해. 이렇게 요런 부분들이 보인다는 거죠.
네.
그래서 조금 이제
아쉽다.
아쉽다. 네. 그렇게 좀 보입니다.
음.
네. 아.
요 대선이 끝나도 김문수 후보가 좀 더 다음 자리에 오를 수 있을까요?
네.
다음에 이런.
이런 거 물어보지 마. 응. 물어보지 마.
네.
이번에 되면 참 좋은데, 그죠?
네.
이번에 되면 저는 아니고 이번에 되면 참 좋죠. 근데 뭔가 이렇게 이런, 그 대선 저기 뭐야 뭐 한다 그러지 그거를 선거운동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 아 뭔가 기운이 예전보다는 되게 많이 달라지셨고 또 한인데 하여튼 좀 뭔가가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 보이세요.
네.
예, 그래서 좀 아쉽다.
음.
네, 그렇습니다. 어쩌면 안 되는 게 더 나아 지금.
네. 왜요?
그래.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아니 나는 됐으면 좋겠어. 되기를 바라고.
<laughs> 이거 나가도 되나요?
나는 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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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역전을. 근데 이게 지금 겉으로 보이는 이런 거, 이런 표 뭐 몰이라든지 이런 거 말고도 이거 내보내지 마.
네.
응? 나는 김문수 후보가 원래대로 하면은 나는 되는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아까 얘기한 이런 주변에서 어떤 변화 변동 이런 것 때문에 안 된다고 보는 거야.
네. 네. 아,
그게 운이라는 거야. 근데
원래대로 쓰면 되겠다 싶으신 거네요.
근데 그 주변에서의 어떤 그런 변화 변동, 그게 운이라는 거야.
음,
그래서 그걸 말로 표현을 못 한다는 거야.
네.
원래대로 차례대로 순서대로 가면 이분이 되는 게 맞는 거야.
아.